기와조각을 가는 일. 그대가 그대 자신이 될 때 선은 선이 된다. 그대가 그대일 때 사물을 사물 그대로 보게 되고 주위 환경과 하나가 된다. 선 이야기나 공안은 우리가 순간순간 무엇을 하고 있는가를 의식하게 되기 전에는 이해하기 매우 어렵다. 그러나 순간마다 하고 있는 행동을 알고 있으면 공안 역시 그다지 어렵지 않게 된다. 공안은 참으로 다양하다. 나는 개구리에 관한 공안을 자주 들려주는데 그때마다 사람들이 웃곤 한다. 개구리는 매우 재미있는 녀석이다. 그놈은 꼭 우리 사람처럼 앉는다. 하지만 그놈은 자신이 뭐 특별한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사람들은 선을 공부한다고 해서 자선을 시작하면 자신이 뭔가 특별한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한다. 그대의 남편이나 아내가 자고 있는 동안 그대는 자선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대는 뭔가 특별한 일을 하고 있는데 상대는 게으름만 피우고 있는 게 아닌가. 그대들이 자선을 하고 있는 건 대개 이런 식이다. 그러나 개구리를 보라. 그놈은 역시 우리와 같은 자세로 앉는다. 그러나 자선을 하고 있다는 생각은 전혀 없다. 그를 관찰해 본 사람은 알 것이다. 무언가가 귀찮게 굴면 개구리는 인상을 긋는다. 잡아먹을 만한 먹이가 가까이 오면 널름 잡아먹고 먹은 채로 앉아있다. 우리의 선 공부도 꼭 이와 같은 것이다. 특이한 무엇이 결코 아니다. 육조 혜능의 제자 남악회양의 제자 중에 마조라는 사람이 있었다. 마조는 혀가 특히 길어 코끝에 닿았으며 목소리가 크기로 유명했다. 마조는 자선의 열심이었다. 남악이 보니 그의 모습은 태산이 앉은 것과도 같고 개구리가 앉은 것과도 같았다.
어느 날 남악이 제자에게 물었다. 자넨 지금 뭘 하고 있는가? 자선을 행하고 있습니다. 자선은 무엇 하려고 하는고? 깨달으려고 합니다. 부처가 되고 싶습니다. 제자의 대답이었다. 남악은 기와 조각을 한 개 가져다가 갈기 시작했다. 마조가 의아해서 뭘 하시냐고 물었다. 이걸 갈아서 거울을 만들어 보려고 하네. 어떻게 기와 조각으로 거울을 만듭니까? 자선만 한다고 어떻게 부처가 되나? 부처의 경지를 얻고 싶다고? 평상심밖에 부처의 경지가 따로 있는 게 아니다. 수레가 가지 않을 때 자네는 수레를 때리는가 말을 때리는가? 여기에서 남악선사가 의미하는 바는 무엇을 하든 그 자체가 선이라는 뜻이다. 진정한 선은 잠자리에 들거나 선방에 앉아있거나 하는 일상의 행동 그 너머에 있는 것이다. 그대의 배우자가 잠을 자고 있더라도 그건 역시 선이다. 나는 이렇게 앉아있는데 저희는 잠만 자고 있구나 라고 생각한다면 제 아무리 결가부좌를 잘한다 해도 그런 생각을 하는 동안은 진정한 선을 하고 있는 게 아니다. 언제나 개구리처럼 되어야 한다. 그게 진짜 자선이다. 마부가 마부가 될 때 선이 선이 된다. 마조가 마조 자신이 될 때 그의 참선은 진짜 참선이 되는 것이다. 우리가 우리일 때 무엇을 하든 그것은 선이다. 하지만 너무나 흔히 우리는 잠자리 속에서도 우리 자신이질 못하다. 우리가 선방에 앉아 있는 동안에조차 참다운 의미에서 우리가 우리인지 의심스럽게 짝이 없다. 여기 유명한 또 하나의 공안을 말해보자. 늘 자신에게 이름을 불러보는 선사가 있었다.
주인공아 라고 부르면서 곧 예 라고 대답했다. 주인공아, 예. 주인공아, 예. 물론 그는 작은 토굴에 혼자 살고 있었고 자기가 누구인지를 모르지 않았다. 그러나 때때로 자신을 잊어버리곤 했다. 자신을 놓쳤다고 생각될 때마다 그는 자신을 불러내곤 했다. 주인공아, 예. 우리가 개구리처럼만 하면 우리는 항상 우리 자신일 수 있다. 개구리도 때로 자신을 놓치고 인상을 긋기도 한다. 또 뭔가 먹이가 나타나면 뛰어들어 그것을 잡아먹는다. 그러므로 개구리도 항상 자기 이름을 불러보는 것 같다. 참선 중에서도 그대는 자신을 놓치는 때가 있을 것이다. 졸음이 오거나 마음이 방황하기 시작하면 그대 자신을 놓쳐버리게 된다. 다리가 아파오기 시작하면 왜 이렇게 다리가 아플까 하고 생각할 때 자신을 놓치고 있는 것이다. 그대가 자신을 놓치기 때문에 그대의 문제가 문제가 돼버리는 것이다. 자신을 놓치지만 않는다면 어떤 장애가 오더라도 그 어떤 문제도 존재할 수가 없다. 그대는 문제의 한복판에 다만 앉아 있을 뿐인 것이다. 그대가 문제의 한 부분일 때 혹은 문제가 그대의 어느 한 부분일 때 거기에는 아무런 문제도 없다. 그대가 문제 자체이기 때문이다. 문제가 그대 자신 자체인 것이다. 일이 그렇게 되면 아무 문제도 없는 것이다. 그대의 삶이 둘러싸고 있는 환경의 한 부분일 때, 다시 말해서 그대 자신이 현재의 순간에 스스로에게 각성되어져 있을 때, 그때 거기에는 어떤 문제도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나 그대 자신으로부터 유리된 어떤 생각, 즉 어떤 망상 속에서 헤매이기 시작할 때, 그때 그대의 주변은 더 이상 실제이지 못하게 되고 그대의 마음도 더 이상 실제가 아니게 된다. 그대의 마음 자체가 미혹되어지면 그때 그대의 주변도 안개 낀 자욱한 망상이 되어버린다. 한번 망상 속에 놓이게 되면 망상에는 끝이 없다. 속속 이어지는 미혹된 생각 속으로 말려 들어가게 되는 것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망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 문제 속에 휘말린 채 그 문제를 풀어보려고 애쓰면서 살아가고 있다. 그러나 살아있음 자체가 사실상 문제들 속에서 살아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문제를 풀려면 그것의 한 부분이 되어야 하고 그것과 함께 있을 수밖에 없다. 그러니 어느 것을 채찍질 해줘야 옳겠는가? 수레인가 말인가? 그대 자신과 문제, 둘 중에 어느 쪽이겠는가? 그대가 어느 쪽을 때려야 할까를 의문 가지기 시작한다면 벌써 방황하기 시작했음을 의미한다. 그러나 직접 말을 때렸다면 수레는 움직이기 시작할 것이다. 진리 속에서는 수레와 말이 서로 분리되어 있는 게 아니다. 그대가 그대일 때는 수레를 때리든지 말을 때리든지 문제될 게 없다. 그대가 그대일 때 선은 참된 선이 된다. 그러므로 자선수행에 들어가면 그대의 문제는 자선수행이 될 것이며 그 밖의 모든 것 역시 자선수행이 될 것이다. 남편이나 아내가 이불 속에서 잠을 자고 있다 하더라도 그쪽 역시 자선을 하고 있는 게 된다. 그대가 정말 자선을 하고 있는 중이라면. 그러나 그대 자신이 진짜 자선에 들어가지 못했을 때 그때 모든 게 문제가 되기 시작한다. 그때 그쪽이 존재하게 되며 그쪽과는 분리된 서로 완전히 다른 그대가 존재하게 된다. 그러므로 그대가 참되게 수행에 들어가 있다면 기타 모든 것들도 동시에 불법을 수행하고 있는 셈이 되는 것이다.
이런 이유 때문에 우리는 항상 의사가 자신을 점검해 보듯이 우리 자신을 점검해보고 스스로의 이름을 불러 보아야 할 것이다. 이건 매우 중요한 일이다. 이런 식의 수행이 순간에서 순간으로 잠시도 끊어짐이 없이 지속되어져야 할 것이다. 밤이 오면 새벽이 온다는 말이 있다. 새벽과 밤 사이에 간격이 없다는 뜻이다. 여름이 끝나기 전에 가을이 온다. 우리는 이런 식으로 우리의 삶을 이해해야만 한다. 이런 인식을 가지고 수행해 나가야 하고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나가야 한다. 사실상 오로지 한결같은 마음으로 하기만 한다면 문제와 부딪혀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단지 기와 조각을 갈기만 하면 된다. 그것이 우리의 수행법이다. 우리가 하는 수행의 목적은 결코 기와를 갈아서 보석을 만들자는 게 아니다. 다만 계속 앉아있기만 하라. 참다운 의미의 수행은 바로 그것이다. 불성을 얻게 되는지 못 얻게 되는지, 기와를 보석으로 만들 수 있는지 없는지에 관한 문제가 아니다. 이렇게 알면서 이 세상에서 일하고 살아가는 것, 그것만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그것이 우리 수행이다. 그것이 정말 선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말하는 것이다. 먹을 때는 먹으라고. 앞에 놓인 것을 먹어야 한다는 말이다. 때로 우리는 정말로 먹고 있는 게 아니다. 먹고 있기는 하지만 마음은 딴 곳에 가 있다. 입안에 들어있는 것의 맛을 알지 못한다. 먹고 있는 동안 먹을 수 있는 한은 모든 건 문제될 게 없다. 조금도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그대가 그대 자신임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그대가 진정 그대일 때 사물을 그 자체로 보게 되며 주변과 하나가 된다.
거기에 그대의 진정한 자신이 있다. 거기에 진정한 수행이 있다. 그대는 개구리의 수행을 하고 있는 것이다. 개구리는 수행의 훌륭한 표본이다. 개구리가 개구리일 때 선은 선이 된다. 점점 더 개구리를 이해하게 될 때 그대는 깨달음에 이르른다. 그대는 부처가 된다. 또 그대는 남들을 위해서도 훌륭한 존재가 된다. 남편이 되고 아내가 되고 아들이 되고 딸이 된다. 이것이 선이다.